자, 왕문제 1번 이야기 봅시다. 자, 어떤 자연수를 5로 나눈 몫을 자, 반올림을 할 거예요. 반올림에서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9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3으로 나눈 나머지 몫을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는 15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자, 그러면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반올림에서 9가 되려면 자, 8.5 이상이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9.5 미만이 돼야 되고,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 마찬가지로 3으로 나눈 몫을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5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15가 되려면 14.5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14.5 이상, 15.5 미만. 자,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은 이제 몫이 이렇게 9가 되려면 8.5 이상 9.5 미만인데 얘는 어때요? 지금 5로 나눈 몫이죠. 5로 나눴으니까 그 원래의 수는 원래의 수라고 이름을 붙여봅시다. 자, 원래의 수는 8.5 곱하기 5 이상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9.5 곱하기 5 미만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따라서 그러면 8.5 곱하기 5는 어떻게 돼요? 42.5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얘는 42.5 이상. 자, 그 다음에 9.5 곱하기 5는 어때요? 그러면은 47.5가 되겠죠. 그죠? 47.5 미만인 자연수가 되겠죠. 자연수. 따라서 여기에서 가능한 자연수가 43, 44, 45, 46, 47. 자, 이렇게 우리가 다섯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15의 경우도 한번 살펴봅시다. 자, 14.5 이상 15.5 미만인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 원래의 수를 찾으려면 자, 어떻게 했냐면 3으로 나눴었죠. 3으로 나눴으니까 따라서 원래의 수는 14.5 곱하기 3 이상, 그 다음에 15.5 곱하기 3 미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14하고 3을 곱하면 42죠. 그죠? 자, 따라서 43.5 이상, 43.5 이상. 자, 그 다음에 15.5 곱하기 3이면 어떻겠어요? 그러면은 46.5 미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죠? 자, 따라서 43.5 이상, 46.5 미만 그랬으니까 가능한 건 44, 45, 46. 자, 따라서 여기에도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따라서 가능한 건 여기에서 43과 47이 빠져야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어떤 자연수를 모두 구해보자. 자, 44, 그 다음에 45, 46. 자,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